안녕하세요. 한자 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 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4월 2일 수요일이에요. 이제 3월도 다 갔고 이제 4월 이 또 처음부터 잘 이제 시작하게 되면 마지막 4월 30날도 웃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랑 같이 또 이렇게 수업 한번 해봐요. 제가 준비한 거는 이거는 끈뉴. 이 끈뉴는 이제 두음 법칙으로 이게 니은이 앞에 나올 때는 우리가 뉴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유대관계가 뭐 끈끈하다 뭐 이럴 때 유대라는 거는 이 끈하고 그 다음에 띠대자를 써서 이럴 때 유대, 그래야지 뉴대 이렇게 안 그러잖아요. 그러면 우리 그 해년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나올 땐 연으로 바뀌잖아. 연도 뭐 이렇게 뒤로 갈 땐 년, 2025년 이렇게 나가듯이 두음 법칙상 이게 대표 훈음이 끈뉴지만은 앞으로 나올 때는 유로 읽는다는 거. 이제 이 정도는 뭐 다 아시겠죠. 그러면 유대, 그러면 어떤 둘 이상을 이제 연결하거나 결합시키는 일. 그래서 저 사람들은 서로가 엄청 유대관계가 끈끈해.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 끈유인데, 끈이라는 게 대표 이게 어떤 뜻으로 나오는데 이거 말고도 묶다. 끈으로 묶다 할 때, 그 다음에 뭐 매듭, 뭐 틀어쥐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딱 보면 여기 실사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실이 나왔기 때문에 실이 나오면은 실사가 붓으로 나왔다 하면 거의 끈, 줄, 뭐 비단, 옷감 뭐 이런 종류는 다 나오잖아요. 이 실사가 이게 나온다 하면. 그러면은 뒤에 있는 거는 소축이에요. 그러면 소축이 나온 거는 소축할 때 여기 모음, 음을 빌려준 음성 모음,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로 이제 설명이 돼 있어요. 형성 문자로. 그렇다면 소축이 나온 것 중에 그러면 회의 문자식으로 만약에 해석을 한다면 끈, 이게 보면은 이게 소를 끌고 어딜 가게 되면 소의 이제 이 콧뚜리에 이게 줄을 매서 또 이게 끌고 가잖아요. 그죠? 어디 이렇게 멀리 다 가지 않게 항상 이게 농부가 소를 끌고 가잖아요. 끈을 쥐고 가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만약에 뭐 이탈하거나 뭐 이러면 어떤 들던 회초리 같은 걸 툭툭 치고 그러면은 또 말 제대로 들어서 이렇게 가고 뭐 이러잖아요. 이 끈류 같은 경우에 소축이 나온 이유는 바로 그 소를 내가 데리고 갈 때, 보통 보면은 뭐 닭 같은 경우에도 양 다리를 딱 묶어서 끈으로 이렇게 들고 간다든가 아니면 날개, 양 날개를 갖다가 이렇게 딱 잡고 간다든가 뭐 또 돼지다 그러면 이게 통 같은 데 담아서 뭐 지게 이렇게 짊어지고 간다든가, 보통 옛날 고 시대물 이런 거 보면 이동할 때 그렇게 나오는데 소는 끈을 이게 딱 쥐고 가잖아요. 콧뚜리에 연결돼 갖고 그걸 쥐고 이렇게 끌고 뭐 소 우시장에 가든 농산일을 하러 가든 되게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소축은 원래는 음을 빌려준 형성문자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모양, 그러니까 소 여기 그 콧돌에 이렇게 연결된 그 끈이라 생각을 하시면은 외우시기에는 이렇게 뭐 어렵진 않다고 생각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는 빌도. 여기서 기억하실 게 우리 한글은 같아도 여기에 뜻이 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빌도 그러면은 비는 거죠. 한마디로 상대방이 잘 되기를 비는 거, 아니면 나 자신이 잘 되기를 비는 거. 그러면은 뭐 빌공이라든지 아니면 빌허라든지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그러니까 빌공, 빌허 이렇게 있다면 여기 빌이라는 건 텅 비어 있는 걸 말하는 거고, 기본형으로 따지면 이거는 빌다, 이거는 비다 이런 거죠. 비나이다, 비나될 때 그 비일 때는 기본형으로 따지면 빌다고, 누구누구를 향해서 비다, 잘 되기를 빈다 뭐 이런 얘기할 때는 이걸 쓰는 거고, 이거는 텅 비어 있는 거잖아요. 한글로는 이 빌이 똑같다 하더라도 뜻은 전혀 다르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빌도에서 보통 뭔가를 빌기 위해서는 이렇게 상 위에다가 제물을 올려놓고 이제 비는 거죠. 빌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와요. 그죠? 여기. 그냥 물론 내가 막 급하고 막 이럴 때는 뭐를 차를 타고 가다가도 뭐 이렇게 막 급한 일이 있으면은 그냥도 내가 바라는 그런 마음을, 예를 들어 뭐 어디 어디 가다가 누구누구가 사고 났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러면 그 상대방이 심하게 다치지 않게를 빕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는 우리가 차례를 지낼 때도 보면은 음식을 차려놓고 뭐 조상의 음덕으로 우리 후손들이 잘 살 수 있으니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이제 추석 때라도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하듯이 뭔가 음식을 차려놓고 비는 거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대개 보면 옛날에 보면은 무슨 뭐 풍어제든 뭐 산신제든 이렇게 지낼 때 보면은 그 제물로 어떤 돼지 머리든 아니면은 그냥 돼지 통째로 올려놓든 뭐 이렇게 뭔가 제물을 올려놓잖아요. 그죠? 그럴 때 여기에 지금 이 보일시가 나온 게, 보일시라는 거는 많이 해서 이제는 다 정말 귀에 못이 앉을 정도로 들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음식 차려진 모습이다. 그러니까 음식을 차려놓고 이제 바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 뒤에 있는 거는 목숨 숫자예요. 이것만 놓고 보면은 이거는 목숨 수. 그럼 과거에는 어떤 수명이 이렇게 길지 않았잖아요. 좀 짧았어요. 그러면은 비는 거의 대표적인 것이 내가 좀 잘 살 수 있게, 오래 살 수 있게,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게 비는 거를 이제 나뿐만이 아니라 내 부모 아니면 내 가족, 내 친구 이런 사람들이 오래도록, 지금도 왜 99세까지 팔팔하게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목숨수가 나왔다는 거는 쉽게 말하면은 그 오복 중에 하나가 수, 제일 먼저 나오잖아요. 수, 부, 강령, 유호덕, 고정명 이렇게 나오듯이 여기도 수가 제일 으뜸으로 나오듯이 누구든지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어 하는 거는 하나의 바라는, 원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다 보니 여기에도 비는 거는 내가 잘 살 수 있기를, 아니면은 내 가족이, 내 부모님이, 또 아니면 내 주변에 내 지인들이 잘 살 수 있기를 비는 거. 그렇기 때문에 목숨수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이 목숨수는 뭐 여러 번 했었고, 그때 일항주에서도 했었고, 이제 이거는 여러 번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삿갓, 립. 이제는 이런 글자는 딱 봐도 아하, 이 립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대나무로 삿갓을 만들었나 보다, 이렇게 연상을 하셔도 되잖아요. 그럼 이 글자가 들어가는 이제 그 단어를 보면 초립동, 그러니까 풀초자에다 립, 아이동자 써서 아이동을 쓴다 하더라도 초립동이라는 거는 결혼한 사내 아이를 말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초립동으로 왠지 아이동이 있으니까 결혼하지 않은 어떤 꼬맹이를 이제 생각하시면 안 되고 결혼한 사내 아이를 이제 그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삿갓립 하면 딱 제가 떠오르는 게 김삿갓, 원래는 김병연이에요. 그러니까 김삿갓, 김삿갓인데 그 삿갓을 쓴 이유가 김삿갓이 어렸을 때요. 아주 어렸을 때, 제가 이제 1811년 하면은 10일 저 위에서 서북쪽에서 내려온 홍경래난 얘기 했었잖아요. 그죠? 그때 그 관군이 누구였냐면은 여러 명이 있지만 그 중에 김병연의 할아버지 김익순도 관군의 이제 우두머리로서 그 쉽게 말하면은 그 서북쪽에 있는 사람 홍경래를 비롯한 여러 그 무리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출동을 했는데 너무 서로 이제 치열하게 싸우다 보니까 어느 날 이제 그 전쟁에 이제 치열하게 싸우다가 잠잠할 때 거의 휴전 비슷하게 이게 살짝 잠이 들었는데 이제 진 거예요. 한마디로 관군이 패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김병연이 다 이제 일가족이 이제 도망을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 강원도 영월 그쪽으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됐는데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해서 이제 백일장에 나가서 시제를 갖고 이제 그 시험을 봤는데 1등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시제가 뭐였냐면 김익순은 그때 당시에 시제에서는 관군으로서 패한 거에 대한 이제 그런 사람으로 나온 거고, 자기 몸을 희생해가면서 또 진 그런 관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두 사람을 비교하는 게 이제 시험에 나온 건데 자기 할아버지인 줄 모르고 엄청 맹렬하게 비판을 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시제가 무엇인가를 듣고 김병연의 엄마가 그 대상자가 너희 할아버지다, 이제 이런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상님을 욕되게 했다고 해서 하늘을 우러러볼 수가 없다, 부끄러워서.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게 삿갓을 쓰고 다녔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그 삿갓을 벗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김립 그러면 김병연의 다른 그 2칭, 별칭이에요. 그러니까 별명 같은 거죠. 그래서 항상 삿갓을 썼기 때문에. 그럴 때 삿갓립 할 때 설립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대나무죽은 이제 대나무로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금요일 날은 제가 이게 곧 이 자원풀이가 아니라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